한국사람이 알려주는 진짜 한국, 请问韩国.
看韩国的酒广告有一个奇怪的特点，为什么韩国的烧酒都是女明星来代言，啤酒广告都是男明星来代言呢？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저도 이번 기회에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됐어요. 한국에서 맥주 모델은 미남스타, 소주 모델은 미녀스타라는 오랜 관습처럼 유지되어 온 모델 공식이 있는데요. 이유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왜 그런지 나름 이유를 종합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소주와 맥주가 가진 속성이 전혀 다르다는 것. 두 번째는 소주와 맥주의 주 소비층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크게 이 두 가지가 광고 모델의 성별을 좌우한 것 같아요. 먼저 소주 광고를 볼까요? 소주의 경우 섬세하고 감성적인 여성 톱스타를 선호하는데요. 특히 한창 방송되고 있는 신민아, 아이유와 같은 톱스타들이 마주 앉아 이야기를 들어주는 광고를 보면 이런 점을 발견할 수 있죠. 주류업체 마케팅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렇게 자리에 앉아 소주잔을 기울이는 것 자체가 누군가와 조용히 대화하고 위로받는 차분한 느낌이 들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소주를 마시는 분위기, 그리고 맑고 투명한 소주의 속성이 여자 모델과 더 어울리는 것 같죠? 다음은 맥주. 맥주의 기본 속성은 외향적이고 활동적이어서 기쁘고 축하하는 자리에서 마시는 술도 맥주인데요. 성공의 환희와 성취의 이미지, 왁자지껄한 파티, 맥주의 시원한 청량감을 나타내는 목넘김. 이런 분위기와 맥주의 특성에 남성 모델이 더 적합하다는 인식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맥주 마케팅 담당자에 의하면 즐겁거나 축하할 일이 생겼을 때 주로 마시는 맥주의 경우 자동차나 모터사이클 등과 마찬가지로 힘과 역동성이 느껴지는 모델을 기용할 때 광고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김수현, 조인성, 정우성, 소지섭, 이정재, 현빈, 지드래곤 등 남성 톱스타들이 역대 맥주 광고를 주름잡았던 것이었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유. 소주와 맥주의 소비층이 다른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의 소비자 선호도 조사에 따르면 남성은 소주, 여성은 맥주를 더 선호한다고 해요. 그래서 소주 업체는 소주의 주 소비층인 남성의 이목을 끌기 위해 여자 모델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또한 알코올 도수 17도가 넘는 소주는 TV 광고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소주 회사가 여성 모델을 뽑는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남성 소비자의 눈길을 사로잡는 미녀를 모델로 써서 포스터 광고에 집중하는 것이 소주 홍보에는 더 효율적이라고 하네요. 반대로 맥주는 여자도 즐겨 마시는 데다 장을 볼 때도 여자가 고르는 경우가 많아서 남자 모델이 누구냐가 판매량을 좌우한다고 하고요.
이렇듯 한국의 주류 시장에는 치열한 경쟁이 있어서 모델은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등을 섭외해요. 그러다 보니 주류 광고 모델을 보면 지금 누가 대세 스타인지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하지만 요즘은 맥주는 미남 스타, 소주는 미녀 스타라는 공식이 조금씩 깨지고 있는데요. 남녀 소비자들 모두에게 도수가 낮은 주류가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성별에 관계없이 인기 있는 연예인이 각종 주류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요즘 한국에서 핫한 주류 광고 모델은 누구일지 짐작이 가시나요? 바로 한국을 넘어 중국에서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송중기입니다. 송중기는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로 H맥주 광고 모델로 기용됐다고 하네요. 또 L사의 K맥주 모델은 최근 배우 전지현 씨에서 AOA의 설현으로 바뀌었는데요. 전지현 씨를 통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구축했다면 새로운 모델 설현을 통해서는 신선함과 밝은 이미지를 주고자 했다고 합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주류 광고에도 이런 비밀들이 숨어 있었다니 한국인인 저도 꽤 흥미로운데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한국 사람에 대해 직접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리아TV 웨이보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직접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那下次再见啦。